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팡입니다. 캐시우드 비트코인 금보다 더 크게 오른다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캐시우드가 비트코인이 금보다 더 빠르게 더 많이 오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이제 금보다 장기적으로 더 높은 수익률을 낼 것이다 라는 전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우드는 비트코인과 금의 비율이 최근 하락했지만 장기 상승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최근에 이제 조정을 보이고 있고 금은 사상 최고가를 이제 경신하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이제 금이 더 수익률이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금이 금방 다시, 아니, 비트코인이 금을 따라잡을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금의 강세가 일종의 신호일 수 있다라고 이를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게 이제 무슨 이야기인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 나눠볼 건데, 자, 비트코인이 잠시 주춤한 사이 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비트코인이 추세를 유지하며 더 높은 성과를 낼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냐면, 과거에 이제 비트코인과 이제 금의 상관관계를 보면 실제적으로 이 주황색, 오렌지색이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이고, 그리고 이제 금이 이제 이 검정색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등락은 실제적으로 비트코인이 좀 더 커요. 그래서 위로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가고 내려올 때도 크게 내려오죠. 이 등락이 굉장히 폭이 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체적인 추세는 이 금의 추세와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추세가 중요하거든요. 전체적인 추세. 그러니까 이 단기적인 움직임들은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더 가파르게 움직이는 거, 변동성이 훨씬 더 크죠. 금은 좀 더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좀 더 무거우니까요. 실제 이제 비트코인보다 금의 그 시가총액이 10배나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무거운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금의 이 궤적을 그대로 비트코인이 따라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추세는 똑같이 따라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금의 상승 추세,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올라가는 추세들을 보더라도 이것들을 따라가는 형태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조금 과거 차트이긴 한데 그래도 지금 이 부분을 명확하게 볼 수가 있죠. 금이 상승하고 나서 비트코인이 뒤따라 상승했던 궤적은 명확히 똑같이 나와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지금 이 글로벌 M2, 이 글로벌 통화 공급량을 봤을 때 비트코인의 가격과 통화 공급량 간의 상관관계를 보더라도 이 통화 공급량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늘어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도 계속해서 그 궤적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부분, 두 가지가 굉장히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이제 102일이 있고 여기 200일 정도의 궤적을 따라가고 있는 건데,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글로벌 유동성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추세는 맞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도 그것들을 추세를 따라가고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고, 금의 가격도 상승하는 추세를 이어가고 있죠. 자, 여기서도 명확하게 보이실 건데 금이 사상 최고가를 다시 찍고 있어요. 하지만 비트코인은 조정세가 나오고 있죠. 이게 이제 비트코인이에요. 주황색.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보시면 명확하게 이제 보이실 거예요. 과거에 어떤 패턴들을 보여왔나? 명확하게 지금 이 패턴들이 계속해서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다. 금의 상승 추세와 그리고 비트코인의 상승 추세는 일치하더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금이 먼저 일찍 올라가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따라가는 추세를 이루더라 라는 거고요. 여기서는 이제 100일을 좀 더 앞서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100일이면 이제 3개월이 조금 못 되는 3개월 정도가 되는 정도죠. 근데 이 부분은 이제 명확하게 딱 그 숫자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100일 정도 후에 이제 비트코인이 따라가는 거예요. 궤적을. 자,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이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요 시점도 곧 따라갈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번에도 한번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금과 비트코인의 가격의 상관관계를 하면서 지금 금의 가격대를 비트코인이 아주 잘 따라가고 있는 굉장히 정의 상관관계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참고를 해 보시고요. 금이 이제 조정세가 나오거나 횡보세가 나오면 그때 다시 이제 비트코인이 급등하는 양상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크인베스트, 비트마인 불리시 주식 대량 매수, 암호화폐 관련주 공략. 자, 이 캐시우드가 계속해서 이 암호화폐 관련 주식을 모아가고 있는데요. 역시 그 중에 이제 가장 투자를 집중하는 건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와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 불리시 주식을 계속해서 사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2350만 달러 상당을 추가 확보했다라고 하는데요. 비트마인 주식 같은 경우는 8만 7천 주, 약 1600만 달러 어치를 사들였고, 불리시는 14만 4천 주로 750만 달러를 매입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계 주요 ETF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하고 있고, 그 세계 ETF에 계속해서 사 모으고 있는 거예요. 비트마인 주식이랑 불리시 주식을. 가격대가 이제 횡보를 하고 이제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모아가는 거죠. 이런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이 좀 배우실 필요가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캐시우드가 이끄는 이 아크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이걸 계속해서 이제 사 모으고 있는 거예요. 저점에서 사 모아가는 형태들을 이루고 있는 거고, 앞으로 상승 가능성들이 이제 높은, 성장 가능성이 높은 주식들을 보통은 성장성을 보고 이제 매수를 하죠. 아크 인베스트 같은 경우는 그 성장성이 앞으로 더 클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불리시나 비트마인이나. 그래서 이런 거 이제 모아가는 추세, DCA 하는 방식들, 이런 것들은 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스닥 토큰화 주식 도입 추진, 미국 증시에서 첫 사례라는 기사고요. 자, 나스닥에서 이제 토큰화 증권, 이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주식을 도입한다라는 기사예요. 나스닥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주식을 토큰화하는 형태로 상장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내용의 규정 개정안을 이날 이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을 했다라는 거예요. 미 증권거래위원회도 굉장히 이제 고무적이고 이런 부분에 좀 긍정적으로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이 부분이 허용될 가능성이 높아요. 나스닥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게 된다면 나스닥에 있는 주식들도 이제 토큰화되는 건 굉장히 이제 쉬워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시장 자체가 완전히 이제 뒤바뀔 가능성들도 있습니다. 진짜 이제 토큰화 주식이 정말 이제 메인으로 떠오르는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주식시장의 시간들도 아마 바뀔 가능성들도 높고요. 토큰화가 되면 24시간 이제 거래를 할 수도 있게 되는데, 요거 이제 규제가 좀 풀려야 될 것 같고, 우선은 이 거래 처리 속도가 빨라요. 토큰화를 하게 되면 우선은 뭐 매수 매도하고 이 거래일이 지나야지만 이게 정산이 되거든요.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걸 뭐 사고 팔고 했다고 해서 그날 바로 사고 팔아지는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제 다 뭐 그 주식에 관련된 회사들이 이 청산하는데 이틀 정도가 걸려요. 그럼 2일이라는 굉장히 이제 지루한 시간들을 이제 지나야지만 이 돈을 뭐 인출하거나 다른 것들을 활용할 수가 있죠. 매수 매도는 그날 당일은 할 수 있지만 이제 인출하는 데에는 이 거래일이 필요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점이죠. 근데 이 토큰화로 하면 바로바로 정산이 가능해지는 이제 장점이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명확하게 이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어떤 블록체인을 사용할 것이냐가 이제 중요해 보여요. 실제적으로 사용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거는 지금 이제 이더리움이 가장 높죠. 나스닥에서도 가장 신뢰성이 높은 네트워크, 비트코인 그 블록체인을 사용할 건데, 그게 결국엔 이더리움이기 때문에 아마 이더리움부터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요. 뭐 솔라나나 이렇게 먼저 시작하기보다는 이더를 먼저 중심으로 해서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이더에게는 또 다른 또 호재가 될 가능성이 높죠. 자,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만 있는 게 아니다. 비트코인 10년차 다이아몬드 수저 늘고 있다라는 기사인데, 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이제 마이클 세일러가 굉장히 장기적인 투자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가장 주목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근데 세일러만 있는 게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마이클 세일러 같은 경우는 지금 한 5년 정도 됐어요. 스트래티지를 통해서 이제 비트코인을 축적한 게 딱 5년 정도 됐습니다. 2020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훨씬 더 오래 투자한 이제 고래들이 있어요. 10년 넘게 투자한 고래들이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5년에서 7년 보유한 그룹의 실현 가치가 이제 감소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 실현 가치가 감소했다라는 건 결국에는 이제 5에서 7년 고래들이 일부 이제 매도를 하거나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도 평가를 하고 있는데, 그 반면에 이제 10년 이상 보유한 그룹은 현재에도 아주 단단하게 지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10년 그룹인데 10년 그룹은 그 변화가 크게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10년차 이상.
그래서 2015년 이전부터 시장에 진입해서 단 한 번도 매도하지 않고 계속해서 보유를 해나가는 이 투자층인데, 일부는 이제 그 수익 실현을 했을 수 있겠지만 그게 생각보다 미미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지금 비트코인을 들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믿음, 최상의 장기 보유층이 굉장히 두텁다라는 걸 이제 신뢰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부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수익 실현이 나오고는 있지만 그게 이제 뭐 엄청나게 시장에 비트코인이 완전히 이제 급락을 할 정도로 방향성이 바뀔 정도로 매도가 나온 건 아니고, 실제적으로 10년 이상 보유한 사람 보유애들은 그대로 들고 가고 있고, 5, 7년 차들도 일부가 이제 매도를 했지만 그럼에도 비트코인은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가상자산 시장 점유율 2위 한국, 아시아 디지털 자산 수도 기대라는 내용인데, 이게 지금 이제 업비트에서 진행한 디컨퍼런스의 keynote 연설을 지금 트럼프 차남 에릭 트럼프가 이제 나와서 연설을 했던 건데요. 지금 미국에 이어서 이제 가상자산 거래 규모가 2위다, 한국이. 그래서 아시아 디지털 자산 수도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거래는 많아요. 실제적으로 거래 규모로 봐서는 워낙 단타를 <laughs> 많이 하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을 워낙 단타를 많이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은 뭐 최고 수준이죠. 근데 과연 이제 암호화폐에 관련된 그런 정책이나 정말 산업 같은 것들이 제대로 지금 굴러가고 있느냐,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스테이블 코인도 아직까지 너무 느리게 흘러가고 있고 빨리빨리 지금 처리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논의하고 뭐 금융위 위원장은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고 정말 좀 답답한 시간이에요. 근데 이런 시간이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 정책적으로도 명확한 규제가 나와서 실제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활성화되는 그런 선도적인 국가로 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데에도 수익도 많이 내시고, 그래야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시장이 커져야지. 시장이 확장되고 성장할수록 여러분들이 수익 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명확해지고 수익 낼 기회도 많아지고 그랬으면 좀 좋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이제 활성화되고 나오게 되면 그런 부분에서 수익을 또 얻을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또 가져가실 수 있는 부분 제가 최대한 빠르게 또 정보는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앤트 디지털 8조 원 규모 에너지 자산 블록체인에 올린다라는 기사예요.
자, 역시 유명한 그 마윈이 설립한 이 앤트그룹의 자회사 앤트 디지털이 수십억 달러 규모의 중국 에너지 인프라를 자체 블록체인 앤트체인에 토큰화하고 향후 역외 거래소 상장을 추진할 계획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상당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죠. 이 에너지 인프라 자체를 이제 블록체인에 얹는 이런 형식으로 가고 있고, 이렇게 되면 이걸 토큰화해서 이 토큰화를 실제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것들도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에너지 인프라에 대한 토큰화된 RWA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이제 거래가 거래소에서 일어날 가능성들도 있죠. 이게 규제가 우선 명확하게 되긴 해야 되는데, 이런 에너지 장치에서 생산량과 이 정전 데이터를 수집해서 블록체인에 기록을 하고, 이런 부분들을 토큰화해서 이제 자금을 조달하고 유치할 수 있게 만드는 이런 형태. 굉장히 선진적이에요. 중국이 정말 빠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국보다도 훨씬 빨라요. 그래서 좀 위협적이기도 해요. 그래서 빠르게 이런 부분들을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도 지금 앤트그룹에서 추진 중이죠. 홍콩 쪽을 통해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지금 빨리 나가고 있고, RWA 토큰화 시장은 이제 중국 쪽에서도 자금들이 이제 들어온다. 중국, 아시아에서도 이제 들썩들썩한다 라는 부분, 미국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세계 시장이 지금 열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더리움 죽어간다, 갑론을박 성장과 위기의 갈림길이라는 기사예요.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상승을 하지 않고 조정세가 나오니까 역시 부정적인 기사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리서치 기관 메사리에서 한 분석가가 8월 네트워크 수익 감소를 이유로 이더리움이 죽어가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더리움 팔아라 막 이런 거죠. 열심히 팔아라. 지금 이더리움 네트워크 수익이 8,920만 달러로 전년 대비 40% 이상, 전월 대비 20% 감소했다라고 하면서 이더리움의 펀더멘탈이 붕괴하고 있다. 굉장히 공포심을 자극하는 단어들을 막 쓰고 있어요. 이더리움 수익 감소의 원인으로 지난달 3월 이 덴쿤 업그레이드가 지목되고 있는데, 덴쿤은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2 거래 수수료를 최소 절반 이상으로 줄이는 업그레이드로 이제 알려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더리움 수수료가 이제 낮아지는 부분에 대해서, 감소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뭐 이더리움이 펀더멘탈이 붕괴됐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반박이 또 있죠.
투자 회사 이 아폴로 크립토의 최고 투자 책임자 안데르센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이 죽어가고 있을 가능성은 낮다. 스테이블 코인 공급, 거래 처리량, 활성 주소수 모두 여전히 사상 최고 수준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투자 리서치 플랫폼 Y차트에 따르면 8월 31일 기준 1일 활성 주소수는 56만 2천 개를 넘어서면서 2024년 같은 기간 대비 21% 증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이더리움의 전체적인 사용량, 거래량, 주갑수 모두 다 증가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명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 스테이블 코인의 지금 확장세만 보더라도 스테이블 코인의 확장에 이 지금 54% 정도를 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네트워크의 54%를. 그 정도로 절반 이상, 과반을 그냥 이더리움이 차지하고 있는 건데 당연히 거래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은 더욱더 활성화될 것이고 RWA, 아까 말씀드린 RWA 시장도 확장이 되고 있죠. 아시아 시장까지도 지금 열리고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과연 이더리움을 사용이 줄어들까요? 그리고 수수료가 여기서 이제 낮아졌다라는 부분은 이건 업그레이드가 돼서 수수료가 이제 낮아진 거지 전체적으로 이게 망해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사용량이 늘어나는 거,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에요. 결국에는 수익률은 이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커버는 이제 다 가능해지는 거죠. 실제적으로. 성장성은 죽지 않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은 일부 지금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제 해프닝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이건 좀 의도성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더리움 죽어간다라고 하면서 이더리움을 계속해서 이제 팔게 하려고 하는, 개인들이 팔게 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공포 심리를 자극하는 기사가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메타플래닛 같은 경우는 이제 14억 달러 이 국제 주식 공모로 비트코인 보유량을 확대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또 늘려가고 있습니다. 메타플래닛도 이 14억 달러를 조달해서 엄청난 양이에요. 14억 달러면 지금 1조 9,460억 원 정도인데 이게 국제 주식 공모를 통해서 비트코인 보유량을 62.5% 늘릴 예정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일본의 가장 대표적인 비트코인 treasury 기업이죠. 이 회사는 지금 1조 8,600억 원을 비트코인에 투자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1조 6,800억 원을 비트코인 매입에 활용할 것이고 1,870억 원은 비트코인을 활용한 수익 창출 사업에 투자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 treasury 기업들은 멈추지 않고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보유하고 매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테더 CEO 다가올 불황, 비트코인 금 토지로 대비하라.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테더가 예전에 그 비트코인을 뭐 줄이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주장이 나와서 그거에 대한 반박들이 나왔는데, 테더는 비트코인과 금과 토지를 핵심적인 헤지 수단으로 강구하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때마다 그 이익을 여기에 지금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과 금과 토지를 지금 사 모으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포트폴리오, 삼각 포트폴리오다, 안전자산 포트폴리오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번스타인 서클 USDC 점유율 30% 돌파, 목표 주가 $230 제시라는 기사고, 서클 요즘에 많이 안 보이죠? 굉장히 조용해졌어요. 지금 이제 글로벌 투자은행인 번스타인 같은 경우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서클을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는데, 목표 주가 $230를 하면서 서클이 향후 성장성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이제 USDC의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시장 점유율이 2분기 28%에서 이제 30%로 올라섰다라는 거예요. 현재 업계 점유율 1위를 달리고 있는 테더와의 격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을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이제 미국에서 지니어스법이 통과되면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었죠. 그래서 한동안 상승세, 상장하고 크게 상승을 했는데 이때부터 조정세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거의 뭐 지금은 이제 관심도 없는 주식이 돼버렸는데, 이게 이제 $200까지 뭐 상승할 수 있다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 이게 이제 반전을 해서 상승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 사람들이 이제 관심 없을 때 미리미리 이제 관심을 갖고 뭐 매수를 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긴 하지만 지금은 아직까지는 때는 아닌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이 들어요. 아직 명확하게 들어온 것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금들이 명확하게 들어와서 장대 양봉을 만들든 뭐가 됐든 이 추세가 변환되는 구조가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 구조가 없고 계속해서 조정세, 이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부분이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죠. 그래서 뭐 서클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기다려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이 추세가 반전되는 때까지 기다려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이런 것들 이제 조용하게 머물러 있고 사람들 관심이 다 떨어져 갈 때 오히려 관심을 갖는 것들도 좀 중요한 투자 방법이긴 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닙니다. 똑같은 얘기를 또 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